안녕하십니까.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어제와 이어서 김정은 최근 동향과 그리고 북한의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김정은이 갑자기 순천 민비료 공장에 나타난 이 행사와 관련해서 지금 많은 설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특히 김정은 위원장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중태에 빠졌다, 또 뇌사설이다, 또 아니면 사망설로, 뇌사와 사망설로 한동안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던 김정은이 이번에 갑작스럽게 나타난 그 배경과 그리고 그 행보에 대해서 많은 의문점들을 제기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좌파나 또 종북, 친북 단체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하지도 않죠. 왜냐하면 그들은 항상 김정은을 비호해왔고 북한을 비호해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말은 들을 필요조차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예전의 김정은과 지금 김정은이 달라진 모습이 무엇인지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 북한의 김정은 동향, 또 최근 북한에서 나오는 북한 주민들의 말부터 한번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김정은 위원장이 뇌사설과 사망설, 중태설로 북한이 대혼란에 빠졌던 것은 사실입니다. 심지어 저에게 그 사실이 진짜인가 확인해달라는 문자까지도 왔던 것 여러분들도 기억하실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자고 하는 것은 지금 어느 한두 사람의 북한 주민들이 아니라 북한 전역에 핸드폰과 전파를 타고 많은 사람들에게 김정은이가 중태에 빠졌다, 김정은이가 사망했다는 설이 확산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방송을 할 때 전번 주, 자, 김정은이 5월 1일 그 주죠. 그 주에 빨리 나타나지 않으면 이 확산이 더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지고 북한 전역에 퍼져나가기 때문에 김정은한테는 그것이 치명적인 타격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번 주가 고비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번 주까지도 나타나지 않는다면 김정은에게 신상에 뭔가 큰 일이 생긴 것이 틀림없을 것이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야기하고 나서 며칠 만에 김정은이가 나타났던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자는 것은 제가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그것을 말씀드리자는 것이 아니라 북한 전체 주민들이 이번에 큰 관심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자기 최고 지도자이기 때문에, 또 북한을 통치하는 최고 지도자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진 것도 있지만 김정은에게 공포정치로 또 먹고 살기가 힘들어진 북한 주민들이 고통이 날로 엄청 더 커가고 있는 상황에서 김정은의 사망설이 퍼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김정은 사망설이 진짜이기를 바랐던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이죠. 대부분의 북한 주민들과 북한 엘리트 고위층들이 다 이번에 김정은이 중태라면 일어나지 못하고 또 사망설이라면 그것이 진짜이기를 바랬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저에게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들은 아쉽다는 식으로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김정은이 이번에 멀쩡하게 행사장에 나타난 것은 진짜 김정은이 아닐 수 있다는 이야기가 또 북한에서 퍼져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야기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뒷받침해 주는 것 같은 김정은이 스스로 입에서 나는 가짜라는 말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그렇게 언론 집중 조명을 받지 않았지만 한 언론에서 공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연회장이라든가 아니면 파티장이나 아니면 조크를 할 수 있는, 말하자면 농담을 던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제가 캡처했는데 이것은 뒤에 나오는 김정은의 사진과 글을 한번 참조해 보십시오. 이것은 김정은이 우리 대한민국 예술단이 북한에 가서 공연할 때 2018년 4월 1일로 제가 기억하고 있지만 그 4월 1일 날 공연은 관람하고 그 바로 공연 무대에 올라서 한 김정은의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조크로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한번 보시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번에 봄이 온다고 했으니 요새를 몰아 가을엔 가을이 왔다고 하자. 이건 김정은이가 한 이야기입니다. 이런 자리가 얼마나 좋은지 문 대통령에 전달해달라. 평양 시민들에게 이런 선물을 줘서 고맙다. 김정은 위원장에게 전하겠다. 이게 김정은이가 직접 우리 예술단원들과 앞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쪼크 현장이 아닙니다. 그리고 농담을 던질 수 있는 자리도 아닙니다. 문재인에게 고맙다고 전해달라. 나는 김정은 위원장에게 전달하겠다. 김정은 위원장, 김정은이 자기 자신에게 전하겠다고 정중하게 이야기합니다. 만약 이게 쪼크였다고 또 농담이었다면 그 자리에서 대서 웃음을 터뜨리면서 한번 내가 좀 웃기려고 했다는 말이 따라야 되는데 아무런 이야기도 없이 오히려 당황한 모습입니다. 자, 얼마나 정색해서 하는지 한번 보시죠. 이것이 바로 김정은의 실체입니다. 김정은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이런 예술단을 보내줘서 고맙다고 전해달라. 나도 김정은 위원장에게 전하겠다. 순식간에 자기가 누구인지 망각을 하고 가짜라는 생각을 망각을 하고 갑자기 나온 이 이야기 주워 담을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방송사들이 가서 현장을 촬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다 지워달라고 한다면 더 파국적인 일이 터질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냥 그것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농담으로 했다든지 조크로 했다든지 한 이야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문재인 대통령에게 이 좋은 예술단을 보내줘서 고맙다. 나도 김정은 위원장에게 전달하겠다. <laughs> 여러분, 이게 김정은의 실체입니다. 스스로가 나는 김정은이 아니다라고 스스로가 이야기한 것, 이것이 김정은의 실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자기를 망각하고 자기가 가짜면 그 진짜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부지불식간에 이런 이야기를 해서 노출된 실례도 있습니다. 김현희 씨가 제3국에서 체포돼서 한국에 들어온 이후에 이런 이야기를 해서 김현희 씨에게는 죄송하지만 김현희 씨가 계속해서 일본 사람 흉내를 내고 완전히 일본 사람이 몸에 밴 것처럼 훈련을 수년간 훈련을 하고 예습을 하고 그리고 파견됐던 김현희 씨가 단 한 번의 실수로 일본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 판명됐습니다. 더 이상 자기가 일본 사람이라는 것을 우길 수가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는 김현희 씨의 자서전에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때 김현희 씨는 갑자기 우리 측 관리성원인 여성 요원이 식사를 한 다음에 숭늉을 주었는데 그 숭늉을 마시면서 입가심을 합니다. 일본 사람은 숭늉을 마시지도 않거니와 숭늉으로 입가심하는 버릇이 습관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 하나 때문에 김현희 씨는 자기가 일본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부지불식간에 자기도 모르게 튀어나온 것 때문에 자백을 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가짜가 진짜 역할을 하려면 자기 몸에 배었던 자기가 아니면 그 자기 본심이 부지불식간에 튀어나오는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김정은이 자기가 김정은 욕을 하고 있다는 걸 망각하고 문재인 대통령에도 전해달라, 나도 김정은 위원장에게 전하겠다, 이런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그냥 넘어갔지만 지금 이 시각에 김정은이 중태설 사망설로 떠돌고 있는 이 시점에는 이것을 한번 다시 짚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마 우리 정보기관 또 우리 정부는 무엇을 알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알고 있으면서도 말을 하고 있지 않은지 아니면 진짜 모르고 있는지 그것은 좀 더 지나면 밝혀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정은, 과연 그는 진짜일까 가짜일까? 지금 최근에 나오는 김정은과 예전에 나왔던 김정은의 모습이 또 다른 것이 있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김정은의 걸음걸이, 예전에 나왔던 김정은의 걸음걸이가 다를 뿐만 아니라 다리 굵기, 저는 유심히 봤습니다. 다리 굵기가 다릅니다. 허벅지 굵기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또 지금 나온 김정은의 얼굴 모습은 비슷하지만 엄청나게 살이 쪘습니다. 그렇다면 얼굴만 살이 찌고 이 허벅지는 살이 빠졌을까요? 만약시 왼쪽 다리가 더 가늘어지고 살이 빠졌다면 왼쪽 다리와 왼쪽 팔에 뭔가 심상치 않은 건강 이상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뭔가 김정은의 건강에 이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심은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북한이라는 사회는 외부 세계와 철저히 폐쇄되고 봉쇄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특히 최고 지도자의 동선에 대해서는 극비 상황으로 붙이기 때문입니다.
김일성이 대역이 있고 김정일이 대역이 있었다는 것은 이미 만천하에 다 밝혀진 사실입니다. 김일성 대역은 엄청나게 많았죠. 그것도 청년 김일성, 나이든 김일성, 김일성 대역하는 사람도 여러 명입니다. 김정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김정은이도 대역이 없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다는 것이죠. 특히 북한처럼 1인 독재 체제에서 움직이는 사회라면 후계자가 없는 상황에서 김정은이 쓰러지게 된다면 그 혼란은 엄청나게 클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꼭 대역 한 명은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 대역이 이번에 순천 인비령 공장에 나왔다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의심은 얼마든지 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의심까지도 가짜뉴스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가짜뉴스를 생산하고 엄청나게 가짜뉴스 퍼뜨린 좌파와 여당 관계자들은 무엇이라고 답변하겠습니까? 그 일일이 그것을 다 조목조목 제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미 다 세상에 공개된 것들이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가짜뉴스와 김정은의 건강 상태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고 설을 제기하는 것은 우리는 북한과 대적하고 있고 북한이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와 국민의 안전을 가장 위협하고 있는, 그것도 핵무기로 위협하고 있는 우리의 최대 적이기 때문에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태영호 의원을 맹비난하고 공격한 국정원 간부 출신의 김병기 의원은 적진 속에서 일하고 왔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태영호 의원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적진 속에서 고위층으로 지냈던 인물이다. 김병기 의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북한을 바로 적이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더불어민주당이나 청와대도 북한을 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최대 우리의 위협인 적 수장, 즉 김정은의 건강설에 대해서 설이나 아니면 사망설을 제기했다고 해서 수사를 촉구하는 이 시대에 웃지 못할 코미디와 같은 민주당의 행태, 청와대의 행태를 과연 정상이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번 김정은 사건을 계기로 더 추적을 열심히 해서 반드시 밝혀내겠습니다. 김정은이가 어떤 상태인지, 그리고 그가 가짜 욕을 하는 대역 배우가 있는지 반드시 밝혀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끝까지 누가 뭐라든 관계치 않고 반드시 김정은이 멸망하는 그날까지 김정은을 추적하고 사실을 밝혀내겠습니다. 결코 김정은 정권 오래가지 못합니다. 오늘도 대남 대외 언론 매체인 우리 민족끼리에는 우리의 동맹인 미국을 날강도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하루빨리 미국과 손을 떼라는 불종노예에서 벗어나라는 맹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또 메아리라는 대외 대남 매체 언론에서는 윤석열 검찰총장을 거들면서 정부 여당과 청와대가 하는 이야기와 똑같은 이야기를 실었습니다.
스스로 정부 여당과 청와대와 한국 정부가 북한과 한통속이라는 것을 이번 이 메아리라는 매체에 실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공수처가 생기면 가장 먼저 수사받아야 할 대상이 윤석열 검찰총장이라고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팩트에 기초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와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추적을 해서 대한민국의 안보와 우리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데 심혈을 기울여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